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자, 오늘 신규 패키지가 나왔어요. 저도 이제 구매를 했는데 신규 패키지의 종류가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55,000원으로 사는 거 두 개, 나엘의 전투지원 상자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11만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1200다이아씩 4개를 살 수 있는 알리샤의 마니또 패키지라는 게 나왔어요. 마니또 패키지에서 이제 변신 뽑기를 주고, 그 다음에 마일리지로 상자를 깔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마일리지가 좀 있어요. 그래서 마일리지로 한번 상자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상자에서 나오는 것들이 많던데 일단 패키지를 사고요. 까고, 자, 변신 44장 나오겠죠? 자, 44장이 나왔고, 뭐 변신해서 뭐 잘 안 나올 것 같지만 뭐 뽑아보고, 그 다음에 마일리지가 18,000이 쌓여 있어요. 이거 한번 녹여볼 건데 50개씩 몇 개 살 수 있는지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나오는 게 희귀 장신구 제작 비법서, 희귀 무기 제작 비법서, 영웅 장신구, 영웅이랑 희귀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제작서가 나와요. 그쵸? 이 제작서가 나오기 때문에 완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교묘하게 피해갔습니다. 제가 무기나 스킬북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완제가 아니고 그 다음에 변신 카드가 나옵니다. 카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비법서가 나온다는 거죠. 비법서가 교묘하게 피해갔어요. 이번에도 이 무기나 스킬이 나왔으면 굉장히 이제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교묘하게 그냥 제작서로 바꿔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번 까볼 거고, 일단 변신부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잘 안 나오겠죠. 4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깔게요. 첫 번째 꽝. 그렇죠. 재료가 더 들어가서 저거 지금 당장은 안 뽑아도 되는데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 저거 뽑으면 뭐 나오나. 이제 완제 무기나 뭐 이런 거였으면 축주문서도 또 나오기 때문에 뭐 축주문서가 나오면 일단 성공이지. 축주문서도 비싸기 때문에. 아, 역시 나는 또 안 나오나요? 역시 저는 운이 없군요. 자, 마지막 한 번이 뭐가 나오는 꼬라지가 없네. 네, 없죠? 네 번 뽑기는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일리지 상자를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일리지 상자가 전부 다 그냥 까볼까요? 맥시멈 하면 몇 개가 되나? 10개씩 밖에 못 사네.
최대가 10개네요. 최대가 10개. 10개. 10개씩 사야 되네. 언제 사 10개씩. 그러니까 그동안 마일리지를 좀 많이 썼는데, 아니 10개씩 언제 구입해 이거. 마을 가서 해야 된다고? 전설 갈 거 그러면은 조금 남겨놓긴 남겨놔야 되니까. 아, 근데 전설에 너무 많이 들어가서 벌써 전설에 72,000개 썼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좀 남겨놓을게요. 그럼 몇 개? 500개만 까볼게요. 500개. 오케이? 200개 정도만 까볼까? 많이 깐다고 뭐 나올 것 같지도 않고. 몇 개야 이러면은 160개인데 200개만 까볼게요. 200개만. 나중에 전설 도전 한번 할 수도 있으니까. 네, 어서오세요. 200개만 까볼게요. 한 번에 50개씩 까는 거야? 변신카드 파란 거 한 장 나왔네. 파란 거 한 장. 그쵸? 이거 근데 희귀부터 희귀 변신카드 획득 한 장 나왔네. 50개. 다시 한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요리랑 각종 아이템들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용기가 좀 나오고, 용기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네.
가방을 점검해야겠어.
파란색이 3장이 나왔는데 랜덤 뽑기권이 나왔고요. 얘는 기간제 아이템으로 확정권이 나왔네. 뭐야, 일단 고급부터. 아, 이거 다, 확정권이 아니라 그냥 그거라고? 아이씨, 뭐야 이거. 하나는 확정권 같은데 지금?
저 옆에 건 확정권 같은데?
가방을
뭐야 이거? 이건 확정권 아니야 이거는? 이거 확정권인데 지금. 확정권이네 이거는. 확정권도 나오네. 림노드 나왔습니다. 잠깐만, 이게 마일리지 전설 도전하려면 72,000개를 써야 되는데 끝까지 한번 까볼까? 확정권도 나오는데 지금 마일리지도 7,000개 정도 남았으니까 다 까겠습니다. 그냥 확정권도 나오니까. 솔직히 전설 마일리지 모으는 거 존나 힘들어. 저도 한번 했지만 거의 그럼 제가 2만 마일리지 정도를 지금 상자를 뽑는 거거든요. 됐네요. 그쵸? 자, 다시 160개. 뭐야, 50개 깠는데 이거밖에 안 나와. 꽉 차서 그런가?
보이는 게 많으면 전투하기가 힘들지.
꽉 차서 그렇구나. 충전권도 나오네. 근데
가방을 점검해야겠어.
용기가 이거 랜덤권이네. 랜덤권 한 장. 축이나 이런 건 존나 안 나오네. 요리가 존나 많이 나오고. 빼야 되네.
물건 정리는 수시로 해주는 게 좋지.
가방을 점검해야겠어.
그 다음에 왜 무게가 안 좋아? 아직도 무게 100%인 거야? 그 다음에 용기가 엄청 많이 나오네. 용기 빼고 축주문서가 하나 안 나오네. 아, 없고요. 마지막 용기 때문에 그렇다고. 야, 이렇게 해가지고 마일리지도 한 2만 마일리지 가까이 깠는데 확정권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보시고, 그다음에 여기서 주는 게 이제 용기의 물약도 많이 주고 음식도 많이 주고 전강도 주기 때문에 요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되긴 하겠네요. 스프도 주고. 이렇게 해서 패키지 리뷰가, 제가 패키지도 사봤고 변신도 뽑아봤는데 어떻게 <laughs> 만족스러웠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왜 이렇게 불만족스럽죠? <laughs> 아니, 만족스럽다고 해야 되겠죠? 자, 이상 제이였습니다.